아, 오늘은 이제 원 두 번째 시간이지? 어, 첫 번째 배우는 건 뭐냐면, 우선은 공통접선이라고 얘기하는 거다. 공통접선이라고 얘기하는 건 사실은 중학교 때 원을 배울 때 피타고라스 정리하고 연결해서 니네들한테 설명을 해줬던 부분이야. 근데 이제 달라진 건 뭐냐면, 옛날에는 그림이 다 그려져 있는 상태에서 니네들한테 어, 길이를 구하라고 얘기하는 형태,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고 얘기했지만, 이제는 니네들이 직접 그림을 그려서 식을 보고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풀라고 얘기하는 거다. 그러면 어, 공통접선에서 얘들아, 외접선이라고 얘기하는 건 무엇이고 그 다음에 내접선이라고 얘기하는 건 무엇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자. 외접선과 내접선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라고 얘기하는 건데, 원이 두 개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원이 두 개가 있다고. 떨어져 있든 붙어 있든 상관없어 얘들아. 개수 찾는 건 니네들이 직접 그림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봐라. 어, 공통 내접선이다 라고 얘기하면 원에다가 접선을 그릴 때 공통적이긴 하지만 얘들아 이렇게 반대편 쪽으로 그려지는 상태, 요런 상태를 우리가 내접선이라고 얘기한다. 내접선. 그 다음에 같은 방향 쪽으로 그려지는 건데 얘들아 이제 외접, 내접선, 내접선 가지고 이제 문제 푸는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선생님이. 그 다음에 외접선이라고 얘기하는 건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어, 같은 방향 쪽으로 그려지는 접선, 요거를 우리가 어, 외접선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내접선의 길이를 구하시오, 외접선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하면 항상 중심에서 얘들아 접점으로 연결을 찍 한단 말이야. 이렇게 구십 도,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서 구십 도 라고 얘기해놓고, 우리는 요 노란색 선분 여기서부터 얘들아 여기까지의 길이를 구하고 싶다라는 거야. 어떻게 구할까 라고 얘기하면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를 연결을 싹 해. 해놓고 난 다음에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게끔 니네들이 찾아내야 돼. 얘하고 평행하게 여기서 연장선을 싹 그어. 그런 다음에 다시 요거하고 평행하게 조금 더 그려야 되겠다. 조금 더 그려서 이렇게 긋게 되면, 얘들아 긋게 되면 잘 봐. 주어진 조건에서 이용할 수 있는 게 뭐냐라고 얘기하면 요 점하고 요 점 사이의 거리, 니네들이 좌표 평면에다가 원을 찾을 테니까 요 거리 구할 수 있습니다. 그지? 식에서 보게 되면 요 반지름도 알아요. 요 반지름도 아는데 요 반지름은 이쪽으로 올라가잖아요. 여기로, 여기로. 그러면 요 지금 사각형이 보이는데 요 사각형 직사, 직각사각형, 직사각형이지, 직사각형 이라고 하는 길이 아니까 요 길이 구하는 거야. 뭐 금세 구할 수 있겠지. 그지? 그렇게 해서 식, 식을 찾아서 문제를 풀어가는 거야. 두 번째 건 어떻게 하느냐? 똑같아.
중심에서, 그지? 외접선도 중심에서 수선을 내려 그어 접선에다가 수선을 내려 그어. 당연히 수선이 되겠지, 그지? 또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를 연결을 싹 해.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라고 얘기할 때 이제는 보조선을 하나 그어야 되는데 여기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서 얘랑 평행하게 탁 긋고 나면 얘들아 이 길이 알잖아. 이 길이 알잖아. 그럼 요 길이 알지? 요 길이, 요 길이, 그지? 요 길이 알지? 그 다음에 요건 좌표 평면상에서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니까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길이를 구한다라고 하는 건 요 길이를 구하는 거랑 어때? 외접선의 길이를 구하는 거랑 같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요것이 내접선의 길이와 외접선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이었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뭐냐면, 두 번째 거는 원과, 얘들아, 원과 직선 사이에, 직선 사이에, 사이의 위치 관계를 보겠다는 소리야. 위치 관계. 위치 관계라고 얘기하는 건 사실은 중학교 일 학년 때 다 배웠던 거예요. 뭐냐면, 어, 이제는 우리가 풀이를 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낸 거지만 원이 있어. 그럼 여기에 중심좌표가 있겠지, 그지? 그랬을 때 직선이 세 종류 직선밖에 없어. 원과 만나지 않는 직선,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 원과 두 점에서 만나는 직선 이라고 얘기해서 우리가 요거, 요거도 알잖아, 요거. 분할한다 해서 할선. 요거는 뭐야? 접선. 요거는 만나지 않는 직선이라는 개념인데, 이제는 옛날에는 저걸로 그냥 딱 끝났단 말이야. 근데 이제는 우리가 식 자체를 주어진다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입니다 라고 놓고 이러한 직선의 방정식을 y는 엠엑스 플러스 n입니다 라고 놓고 난 다음에 이러한 요렇게 할선이 될 조건을 찾아라, 접선이 될 조건을 찾아라, 만나지 않을 때의 조건을 찾아라 라고 얘기하는 형태를 구하게 되는데, 구하는 방법은 첫 번째 판별식을 이용하는 거야. 왜 판별식을 이용해요? 라고 얘기할 때 이런 것 때문에 그래. 원과 직선이 교점이 두 개 생깁니다. 교점이 한 개 생깁니다. 교점이 없습니다. 라는 개념으로 생기기 때문에 두 개를, 두 식을 y를 여기다가 샥 원의 방정식에 대입하게 되면 이쪽에 있는 것이 들어가서 x에 관한 몇 차식? 이 차식이야. 아, x에 관한 이 차식이니까 교점이 두 개 생긴다 라고 얘기하는 건 판별식 d가 영보다 큽니다. 를 이용할 수 있어. 또 교점이 한 개 생깁니다. 어, 라고 얘기하는 건 중근이기 때문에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라는 걸 이용할 수 있고, 교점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만나지 않는다. 그래서 근이 없다 또는 허근이다 라는 개념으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가 있단 말이야. 두 번째는 무슨 방법이 있냐면 D하고 R 사이의 관계예요. 이 R이라고 얘기하는 건 반지름인데 D는 뭐예요? 라고 얘기하면 요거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고 얘기하면 돼. 어떻게 알아요? 라고 얘기할 때 선생님 표시해 줄게. 봐봐. 요 점의 좌표 알잖아. 중심좌표니까 식에서. 그 다음에 반지름도 알잖아. 반지름도 R이라는 걸 분명히 알고 있거든. 그지? 그랬을 때 뭐냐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요거를 우리가 디 원이라고 두고, 그 다음에 요거를 디 투라고 두고, 요거를 저쪽까지 가서 연장선을 찍어서 요걸 디 쓰리라고 둔다면 교점이 두 개 생긴다 라고 얘기할 때, 교점이, 교점이 두 개 생긴다 라고 얘기할 땐 D하고 R 사이의 관계가 D가 더 작아요 라고 얘기하면 돼. 그지? 그 다음에 교점이 한 개 생긴다 라고 얘기하면 D하고 R하고 같아요 라고 얘기하면 되고, 교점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D하고 R을 봤을 때 D가 더 길어요, 커요 라고 얘기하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선생님 문제를 풀 때 원과 직선과의 위치관계를 풀 때 일 번 판별식을 통해서 풀어도 되고 이 번 D하고 R 사이의 관계를 풀어도 되나요? 라고 얘기할 때 어, 둘 다 풀어도 상관없어. 하지만 원에서는 얘들아 D하고 R 사이의 관계를 더 훨씬 더 많이 사용한다. 특히 교점이 한 개인 D하고 R이 같을 때를 우리가 접선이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는 D하고 R 사이의 관계, 판별식 D가 영보다 보다는 얘들아 D하고 R 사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와 반지름 사이의 거리를 통해서 더 훨씬 많이 이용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오늘 배워야 될 마지막 내용인데 접선의 방정식이지. 원의 접선의 방정식, 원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대부분 교재에 보게 되면 접점이 주어진 경우, 접점이 주어지지 않은 경우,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라고 해서 세 가지로 구분하는데 선생님은 두 가지로 구분하려고 이렇게 접점이 접점이 주어진 경우, 주어진 경우하고 접점이 접점이 주어지지 않는 경우, 않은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하려고 그래. 이유는 왜 그러냐면 얘는 선생님이 공식으로 증명해 줄 것이고 반드시 어떻게 되느냐? 암기를 해놔야 너희들이 문제 풀어가는 도움이 되는데, 기울기가 주어졌다 또는 접점이 주어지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건 문제 속에서 니네들이 요것들을 활용한다 또는 접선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직선이기 때문에 직선의 방정식의 원리를 통해서 어, 접선을 유추해내고 찾아낼 수 있다는 거야. 식으로 만들어서. 그러면 접점이 주어진 경우 어떻게 하는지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예를 들어서 x제곱 더하기 증명해 보는 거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래. 그리고 원 위의 점 엑스 원, 와이 원에 대해서 얘들아 원 위의 점이야. 얘가 접점이야, 접점.
접점에 대해서 어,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자라고 얘기하게 되면 식 자체를 이렇게 조그맣게 그리자. 증명하는 거니까 얘들아. 요렇게 표시해서 원이 그려졌어. 이거 반지름이 R이래. 이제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라고 얘기했어. 그럴 때 요 점이 주어진 거야, 요 점. 요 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주어졌을 때 얘들아 우리가 찾고 싶은 건 미지의 직선. 요렇게, 요렇게 지나는 직선. 요 직선을 찾고 노란색 직선. 그럼 노란색 직선이라고 얘기하는 건 얘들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접선도 직선이라는 거야. 그지? 접선도 직선이기 때문에 직선의 조건을 이용해보자 라는 거야. 직선이라고 얘기하는 건 두 점이 주어지거나 한 점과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봤더니 한 점은 주어졌단 말이야. 그럼 기울기만 찾으면 되겠네. 기울기 어떻게 찾아요? 라고 얘기할 때 계속 얘기했어. 얘들아 중심에서 접점까지 내려가면 뭐야? 수직이잖아. 그럼 내가 이렇게 직선을 그렸을 때 얘들아 직선을 그렸을 때 이 직선의 기울기, 빨간색 직선의 기울기 찾아낼 수 있지. 뭐지? 라고 얘기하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러면 이 빨간색 직선의 기울기는 m이라고 얘기했을 때 엑스 원분의 뭐야? 와이 원이 되겠지. 그래서 엑스 원분의 와이 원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노란색 직선은 아, M'이라고 얘기했을 때 마이너스 와이 원분의 엑스 원이겠구나 라고 얘기하면 직선의 방정식을 다 구할 수 있다. 왜? 기울기도 알아요? 점도 알아요. 그지? 그러면 식만 세우면 되겠네. 봐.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마이너스의 와이 원분의 엑스 원의 x 마이너스 엑스 원입니다. 라고 얘기해놓고 선생님 이거 암기하라는 거예요? 암기하기 편하게 만들자고. 넘겨서 와이 원을 넘겨서 정리라는 거야. 마이너스 엑스 원 x를 저쪽 넘겨보자. 그럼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요거 원래 와이 원 와이 있으니까 와이 원 와이는 요거 와이 원의 제곱인데 마이너스니까 반대쪽 넘겨주지. 그럼 요거 플러스 엑스 원의 제곱이니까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그럼 이거 외우라는 거네요 라고 얘기할 때 하나만 더 유추하자고. 얘는 원 위의 점이잖아. 그지? 그러다 보니까 대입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 뭐지? 알제곱이다 라고 얘기해서 여기가 알제곱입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식은 요렇게 구해질 수 있다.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선생님이 지금 그린 그림을 보게 되면 중심좌표가 원점이란 말이야, 얘들아. 원점. 원점이다 보니까 얘들아 중심좌표가 반대쪽으로 이동되는 것들도 있잖아. 더 이쪽으로 이동되는 것들을 문제를 풀 때에는 어, 나중에 다음 단원에 배우게 되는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어, 문제를 어, 접근시킬 수 있는 게 좋다. 그래서 오로지 외워야 될 식은 이 식 하나만 외우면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가 원에 대한 마지막 개념 정리였다라고 생각하면 돼. 어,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